육회부터 전골까지 염소고기 코스 요리 드셔보셨나요?
코스로.
육회는 살코기 위주의 엉덩이살을 참기름과 매실 진하게 버무려 고소하고 새콤한 맛을 살려주고, 구이는 씹는 식감을 최대한 살려주기 위해 등심과 안심 부위를 사용한답니다. 그리고 삶았을 때 부드러운 갈비살이나 배바지살이라 불리우는 치마 양지는 수육으로, 전골에는 고소하고 쫄깃한 양지와 앞다리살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육회, 구이, 수육, 전골로 염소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있다는 거.
양하고는 또 다르네요.
얼큰하게 끓인 전골과 담백하게 삶아 부드러운 수육 맛을 보면 남녀노소 누구나 고개가 절로 끄덕여진다는데.
예, 어디 가서도 육회, 구이, 전골, 수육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데가 없어요. 많이 다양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렇죠.
염소를 삶아서도 먹고 생으로도 먹고 구이로도 먹고 전골로도 먹으니까요. 한 마리를 정말 다른 맛으로 다 먹은 느낌?
염소 고기를 찾는 이유 또 있다는데요.
마음이 그래도 아우 몸보신했구나 하고.
그렇죠. 보양식 중에 하나죠.
아, 염소고기가 여자들 피부 미용에 아주 좋다 그래서요. 자주 먹으러 와요. 저 염소 먹고 피부 너무 좋죠. 보세요.
고기를 올리고 올리고 한 점이라도 더 먹기 위해 폭풍 흡입 중인 손님들 정말 맛있나 본데요.
또 올리고.
그런데 말입니다. 염소고기는 특유의 누린내 때문에 꺼리는 분도 있대요.
아, 맞아요.
누가 말을 안 하면은 이게 염소고기인지 모르고요. 부드럽고 진짜 연하고 소고기 같이 맛있어요.
아, 오늘 염소고기 처음 먹으러 왔는데요. 처음에 염소가 좀 냄새가 많이 날 것 같고 그랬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냄새도 안 나고 깔끔하고 되게 맛있네요.
뭔가 비법이 있나요?
저도 염소 코스 주세요.
염소고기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제작진, 과감히 도전장을 내미는데.
어때요?
진짜 누린내 안 나네요, 진짜.
자칭 타칭 초딩 입맛인 제작진, 결국 염소고기에 취향 저격당하고 말았네요.
초딩 입맛 맞나요? <laughs>
제작진도 반하게 만든 염소고기의 비결이 궁금한 그때! 어허! 주방에서 수상한 움직임 포착. 묘한 국물을 끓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런 기회를 놓칠 수 없죠.
이때요,
주방으로 잠입.
그냥 약재인데?
한약재 같기도 하고.
아니, 피디님 뭐 하세요?
진짜.
아유, 내가 걸릴 줄 알았다.